이제 걱정은 끝입니다. 이케이 큐에이치디 에이가 삼백육십 도로 우리 집을 빈틈없이 지켜드립니다. 외출 중 홀로 남겨진 반려동물이나 아이가 걱정되셨습니까? 좁은 시야각 때문에 늘 불안함을 느끼셨나요? 중요한 순간을 놓치거나 흐릿한 화질로 답답함을 느끼셨던 경험은 이제 과거의 일이 됩니다. 이제 타포 씨이백이십 회전형 이케이 QHD 실내용 스마트 홈 카메라가 여러분의 모든 걱정을 덜어드립니다. 이케이 QHD 사백만 화소의 초고 화질은 낮과 밤 구분 없이 선명하고 깨끗한 영상을 제공하며 작은 디테일까지 놓치지 않습니다. 수평 삼백육십 도, 수직 백십사 도 회전 기능으로 집안 모든 공간을 사각지대 없이 완벽하게 커버하며 스마트폰 앱을 통해 언제든 자유롭게 시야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. 에이아이는 사람, 동물, 심지어 울음소리까지 정확하게 감지하고 추적하여 실시간 푸시 알림을 보내드립니다. 덕분에 반려동물이 울거나 아이가 잠에서 깨는 중요한 순간을 즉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내장된 양방향 오디오 기능으로 실시간 대화까지 가능하여 더욱 안심하실 수 있습니다. 타포 씨이백이십은 단순한 카메라를 넘어 우리 집의 빈틈없는 보안과 소중한 순간들을 지켜주는 스마트한 동반자가 되어드릴 것입니다. 타포 씨이백이십과 함께라면 이제 더 이상 불안해할 필요가 없습니다. 우리 집의 모든 순간을 빈틈없이 스마트하게 지켜드리겠습니다.